나한테 한 번만 기회를 줄래? 야, 날라버리네. 아까 봤잖아. 맥대디 다이빙, 맥대디 슈퍼맨처럼 따, 다이빙 하는 거. 그거 어떡할 거요? 아, 뭐 따, 다이빙까지 해야 돼? 마이크 잡으려고? 어, 꼭 그런 모습까지 보여야겠냐고. 막 마이크 갖고 막 아둥바둥 해가지고 막 씨발 기회 한번 잡으려고 막 존나 뛰고 날뛰고 발 한쪽 올려놓고. 근데 그 래퍼들의 잘못이 아니야. 제작진이 그렇게 만들어놨어. 나온 이상 그렇게 룰이 그렇다는데 어떡해. 룰이 그렇다는데 어떡해. 거기서 맥대디가 이렇게 낚아채는 거 봤지? 그 여자가 어떻게 이겨? 마이크를 잡고 싶어도. 근데 사람이 몸까지 던져가면서 마이크를 잡아야 돼? 어? 아니 진짜로. 그리고 마이크가 뭐 공정하게 있다가 뭐 버튼을 빨리 누르든가 뭐, 뭐 그런 걸 해야지. 씨. 빨리 와갖고 빨리 가서 잡아야지. 아휴, 하여튼 아무리 오락이가 아무리 쇼라지만 진짜 착잡하다.
내 끼는 놈이 내 때리고 멀리 나 누구야 너네 엿매기는 놈이.
오케이, 이거 맥대디 is winner. 빨리 그냥 드럼 박자에 맞춰 빨리 잘했다 진짜로. 깔끔하게, 그지? 깔끔하게 씨발 막 그냥 그냥 잘하네. 확실히 그 짬바 있는 사람들이, 무대 많이 해본 사람들이 저런 데는 잘 놀아. 스트릿 베이비가 본인의 실력의 오십 퍼센트도 못 보여준 무대였기 때문에 목걸이를 뺏길 수밖에 없었어. 근데 여기서 잠깐, 목걸이를 뺏어가서 뭐 한 거예요? 목걸이를 뺏긴 페널티가 뭐야? 그리고 목걸이를 많이 모은 팀의 이득은 뭐예요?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, 나한테 한번 기회 줄 거야 어떡할 거야? 어?